올해부터 지자체의 재정 확보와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고향사랑 기부제가 첫 시행됐지만 참여는 저조한 실정인데요. 제도 정착을 위해선 홍보와 함께 기부자들의 관심을 끌 만한 답례품 발굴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박재한기자입니다.
개인이 고향사랑 기부를 실천하면 기부금액의 30%를 포인트로 지급받아 답례품과 맞바꿀 수 있습니다. 10만 원까지는 전액을, 10만 원 초과분은 16.5%까지 세액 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. 전국 시도나 시.군.구 모두 가능하고 기부자 본인의 거주지는 제외됩니다. 연단위로는 총 500만 원까지 고향사랑 기부가 가능합니다. 모인 기금은 그 지역의 주민 복리 증진에 쓰이게 됩니다.
우리 관내 주민들한테 실질적으로 혜택이 돌아가는 거라서 이제 구청에서는 관내 주민들이 좋으면 저희도 좋은 부분이라서 다양한 사업을 발굴해가지고 관내 주민 복지 증진이 실질적으로 혜택이 될 수 있도록.
지자체의 재정 확충과 특산품 홍보 등 지역경제 활성화도 기대됩니다. 제도 정착을 위해선 홍보와 답례품 선정이 가장 중요하지만 일부 지자체들은 답례품 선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부산에서는 현재 두 개의 지자체가 답례품 선정을 못해 제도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기부를 실천하고도 답례품 교환을 미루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
뭐 이거 제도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허다하더라고요. 추가로 확보되면 그때 뭐 사겠다는 사람들도 있고, 답례품 그러니까 그게 조금 더 다양화되고 또 실질적으로 좀 구매 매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.
전문가들은 지자체가 기부자들의 관심을 끌거나 실제 지역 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답례품 발굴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.